이런 행사 경기도 교육, 경기도에 내 있는 학교에서는 절대로 다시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유은혜가 돌아가는 현장 곳곳으로 다 찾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 살려내라! 외칠 것입니다. 우리 강제 백신 접종에서 이십 명이 사망했는데 아직도 중증으로 의식불명으로 누워있는 아이가 있는데 어딜 돌아다닙니까? 대구에 있는 권우진 학생은 지금 병상에 누워서 몇 년째 병상에 누워있습니다. 의-, 지금 그런 인지력도 다 떨어지면서 그리고 다시는 회복될 가능성도 없이 그렇게 누워있습니다. 한 달에 몇백만 원이 하는 입원, 입원 치료와 그리고 요양병원에서의 치료비를 내면서 거기에 있습니다. 아직도 아이들이 그렇게 죽어가고 죽었는데 어떻게 유은혜가 이런 식으로 돌아다닙니까? 모를 줄 알았습니까? 언론이 안 다뤄주면, 언론이 모른 척하면 학부모들이 눈 감아줄 줄 알았습니까? 절대로 아닙니다. 저희는 분명히 유은혜에게 경고합니다. 돌아다니지 말길 바랍니다. 돌아다니지 마세요. 저희가 경기도 교육청에서 이재갑이 강연을 할- 한다고 할 때, 엄조식이 강연을 한다고 할 때 저희가 민원을 넣고 항의를 하자 모든 강연이 취소되었습니다. 그런데 유은혜는 무슨 낯짝으로 이렇게 와서 어? 이렇게 경기교육 이음 포럼이라는 주제로 당신들이 이렇게 강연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리고 학생들 이용하지 마세요. 고삼 아이들을 패널로 해가지고 무슨 구생 바칩니까? 학생들을 정치에 이용하지 마세요.
이용하지 마라!
학생을 정치에 이용하지 마세요. 정말 경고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정치색을 입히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아시겠어요? 그리고 이 포럼에 참석하신 학부모들을 분명히 말하지만 학부모들도 반성하십시오. 당신들이 외부로 와서 아이들이 사용해야 될 운동장을 지금 안전하게 귀가해야 되는데 지금 차가 가득 찼습니다. 네? 그리고 외부 사람들이 마구마구 왔다 갔다 합니다. 효동초등학교 교장 선생님, 이철규 교장 선생님, 이철규 교장 선생님, 이철규 교장 선생님, 정치학교 반대합니다.
반대한다!
정치학교 반대합니다.
반대한다!
정치학교 반대합니다.
반대한다!
이철규 교장 선생님! 이철규 교장 선생님, 저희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이런 행사 하시지 말라. 그리고 중단해달라 신문고를 넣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이렇게 진행하시나요? 저희가 만약 중단을